새정치민주연합 거제지역위원장으로 선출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과 앞으로의 각오 부탁드립니다.
예, 축하한다는 그 말씀들을 좀 여러 군데서 듣습니다. 하지만 실제 고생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곳 거제가 새정치민주연합의 야당이 이렇게 활동해 나가기가 쉽지 않은 지역이고, 어떤 기쁨 이런 것보다는 실제 어떤 무거운 책임감 이런 게 우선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후 여러 아픔들을 경험 삼아서 거제 새정치민주연합이 시민들한테, 국민들한테 희망을 주고 뭔가 비전을 줄 수 있는 그런 정당으로 우뚝 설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는 그런 각오들을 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역위원회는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입니까?
정당의 존립 목적이 정권을 잡는 거고, 그리고 총선 같은 경우에서 지역구 국회의원을 당선시켜서 그 정당의 이념이나 가치들을 국민들한테 이렇게 실현시키고 하는 거라고 봤을 때에 결국은 앞으로의 우리 거제지역위원회의 주 활동 방향도 2년 후의 총선 승리 그리고 대선 승리를 향한 어떤 기반을 닦는 그런 역할이 주안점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거제지역위원회도 내년 총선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조직 역량을 강화한다든가, 그다음에 외연을 확대한다든가 이런 역할들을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이렇게 시민들과 함께 해 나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 지금 실제 저희 지역위원회가 지난 3월 그 안철수 신당과의 합당 이후에 지금 활동이라든지 조직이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이 지역위원회 조직을 이제 복원시키는 게 급선무입니다. 그래서 기존 우리 민주당 세력, 그 다음에 안철수 신당 쪽에서 온 세력들을 광범위하게 이렇게 융화시키는 그런 어떤 그 조직위원회를 우선 제대로 건설하는 게 가장 이제 급선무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이를 통해서 당원을 배가하는 새정치민주연합의 당원으로서 자부심과 그리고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다양한 역할들을 통해서 각 지역, 그다음 각 계층을 통해서 우리 당원들을 배가시켜 나가고 당을 확대시켜 나가는 그런 역할들이 우선적으로 진행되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총선이 2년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십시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실제 거제에서 이 야권 국회의원이 탄생된 예가 없습니다. 그래서 2년 후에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어렵지만은 한번 야권에서 국회의원을 탄생시키는 그런 새로운 역사를 한번 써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갖고 있습니다. 현실은 녹록하지만 그러나 희망을 갖고 한 2년 동안 나름대로 제1야당 수권정당의 어떤 그런 신뢰 그리고 믿음만 우리 시민들이 가질 수 있다면은 얼마든지 이 총선 승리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전망이 되고요. 애처럼 무조건 새누리당 공천자 당선 이런 부분들은 점차 이렇게 깨어져가는 어떤 그런 어떤 역사적인 흐름을 봤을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최근 노동계의 어떤 부상 움직임도 좀 있고 그런 것을 봤을 때에 2년 후의 총선도 우리 야권이 어떻게 준비해 가느냐, 어떻게 전열을 잘 이렇게 짜가냐에 따라서 충분한 이 싸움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총선이고, 그리고 우리 준비하기에 따라서는 이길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총선의 장이 되지 않을까. 그거를 위해서 저희 새정치민주연합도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이렇게 갖고 가고 그렇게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무단급식 중단 논란이 한창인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앞으로 대한민국의 지향은 보편적 복지의 확대를 통해서 복지국가로 나가야 된다는 게 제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 이 무상급식 지원 논란, 중단 논란은 결국은 그 재원 부족 문제에서 기인하는 걸로 보는데, 저는 재원 부족 부분도 얼마든지 조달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자의 이제 얘기들을 들어보면은 부자들한테 감세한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환원시키기만 하더라도 얼마든지 재원을 조달할 수도 있고, 이게 무상보육이냐 무상급식이냐 이런 선택적 논리는 가서는 안 되고요. 아이들에게 이 무상급식이라고는 저는 그런 의무교육이 아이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이렇게 인정되듯이 무상급식도 그 의무교육의 차원처럼 당연히 아이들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권리, 그래서 국가가 지방자치단체가 이를 보장해줘야 되는 그런 권리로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 논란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간에 이런 논란들이 잘 마무리돼서 이 보편적 복지 이런 그 제도적인 이런 수단들이 축소되거나 와해되거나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 이런 흐름들이 계속 이어진다면은 우리 그 새정치민주연합 거제지역위원회 차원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중앙당과 연계해서 강력하게 무상급식 지원 그 중단에 대해서 싸워나갈 그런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네, 그 밖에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무엇입니까?
예, 저는 실제 권력이란 게 너무 일반 시민들과 떨어져 있다, 위에 있다라는 식의 어떤 권위의식이 아직까지 작동되는 어떤 거제 현실을 보면서 이건 아니다. 그리고 최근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과 그리고 모 언론사의 그 송사 문제도 이제 보면서 국회의원으로서의 존중받을 부분도 있지만은 또 지역 언론으로서 존중받을 부분도 있다. 이건 서로가 다 인정이 되어지고 인정해주는 그런 속에서 지역 발전이 이루어지고 건강한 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속된 말로 어떤 지역 언론에 대한 그 멸시 이런 부분들이 깔려있지 않느냐. 권력을 통해서 감히 어디 이런 식의 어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지 않느냐, 이런 부분들에서 솔직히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고요. 노무현 대통령이 국민들도 지지를 받았던 것도 결국은 그런 탈권위, 국민들과 함께한다, 국민들을 같이 한다, 이런 어떤 소탈한 모습에 저는 국민들이 감동을 받았다고 보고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 그 지역의 국회의원이든 시장이든 간에 시민들과 별개의 존재가 아니라 시민들과 함께 소통하고 시민들과 같이 고통을 느끼고 시민들과 함께 어깨를 걸고 나아갈 수 있는 이런 편안한 권력, 이런 것들이 우리 거제 지역에서 나와야 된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면서 우리 시민들의 의식도 그만큼 성장이 좀 돼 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니까 우리 새정치 거제민 지역위원회가 이제 새롭게 출발한 마당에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을 다시 한번 좀 이 선한 눈빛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래 그에 걸맞게 우리 거제지역위원회도 최선을 다해서 시민들에게 다가가고 시민들 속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활동을 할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좀 많은 관심과 성원 그리고 격려를 좀 부탁드리고 싶다는 말씀들을 이번 기회에 시민들한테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